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지역주택조합 탈퇴와 관련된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주택법이나 조합의 정관에는 조합원 자격이 당연히 상실될 수 있는 조항들이 있습니다. 문제는 탈퇴를 하고 싶어. 근데 탈퇴를 안 시켜줘. 아, 그러면 이런 자동 상실 사유를 만들어 버려야 되겠구나 라고 하고 이 사건에는 만들었습니다. 결국 탈퇴가 인정되느냐. 이 사건에서 피고 조합은 아니다. 이건 고의로 탈퇴를 했기 때문에 이건 탈퇴가 인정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법원에서는 야, 고의인지 과실인지 어떻게 알아. 그냥 탈퇴 사유가 발생했으니까 그냥 탈퇴라고 하고, 대법원은 탈퇴 사유가 발생하는 그 즉시 탈퇴가 되지 조합으로서 뭔가는 필요가 없다. 뭔가의 법률행위는 필요가 없다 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. 당사자 주장, 원고의 배우자가 아파트 소유권을 취득함으로써 원고는 조합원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하게 되었으므로 이 사건 규약에 따라 피고 조합의 조합원 지위를 자동 상실하였다. 이에 피고 조합입니다. 원고가 조합원의 자격 요건을 유지해야 할 의무를 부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의로 탈퇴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요건을 결여하였으므로 상실되지 않는다는 주장이다. 그러나 임의 탈퇴가 아닌 이건 조합원 자격의 자동 상실이라는 점, 고의인지 과실인지 어떻게 구분하겠냐는 점, 그 이후에 피고가 들고 있는 이 규약은 의결사항 준수 의무에 불과하다는 점 등을 고려하면은 피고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. 이런 그 법리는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됐기 때문에 변경될 가능성은 1도 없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